399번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O, A, B, C, D 5개의 영역을 5가지 색으로 칠하려고 합니다. 각 영역을 구분하기 위해서 인접한 영역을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색칠하기 문제인데요. 우리가 색칠하기 문제를 풀 때는 색칠을 어디를 먼저 할 것이냐. 자, 그 기준은 인접한 영역이 많은 영역을 먼저 칠하는 게 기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O라는 이 영역이 다른 모든 면이랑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O부터 칠하는 거예요. 그러면 색깔이 5가지 있다 했으니까 5가지 중에 한 가지를 색칠을 하겠죠. 자, 그걸 표시하기 위해서 그냥 노란색으로 한번 칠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은 A를 칠한다고 한다면 A는 O랑은 색깔이 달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4가지 색 중에 하나를 칠해야겠죠. 자, 그 다음 이제 B를 칠할 거예요. B는 A랑 O랑 인접하고 있으니까 색깔이 달라야 돼요. 그럼 두 가지 빼고 다른 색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칠할 거예요. 자, 그 다음 C를 칠할 거예요. C를 B랑 O랑 인접하고 있으니까 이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 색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색칠할 거예요. 그래서 그 색깔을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 이제 D를 색칠하려고 했더니 A랑 O랑 C랑 다 인접하고 있으니까 요 세 개 색깔이랑 달라야 되니까 곱하기 2 해서 여기다 어떤 색깔을 칠하겠죠. 자, 근데 이렇게 풀면 여러분들이 실수한 게 하나 있다는 거죠. 왜냐면 여기서 지금 처음에 이 C를 칠할 때 있죠. 이 C를 칠할 때 B랑 O랑 색깔이 다르다 했는데 지금은 A랑도 색깔이 다른 걸로 칠했지만 C를 칠할 때 A랑은 인접 안 하니까 이렇게 칠했을 수도 있죠. 자, 그럼 어디까지 똑같은 거냐면, 자, 요거 5가지 그리고 여기 4가지였죠. H라고. 그다음 B는 3가지였고요. 근데 여기서 C는 그냥 한 가지가 돼버리는 거예요. 무조건 A랑 같은 색깔이니까. 자, 그러면 그때 D를 칠하는 경우의 수가 또 달라지는 거죠. 왜냐면 D는 A랑 C랑 색깔이 같기 때문에 이 주황색이랑 노란색을 제외한 두 가지 색깔만 제외하고 세 가지가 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A랑 C의 색깔이 같은지 다른지 분류를 해줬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왜 분류가 필요한지를 설명했으니까, 자, 이제 기준을 A랑 C랑 색깔이 같은 경우랑 그리고 A랑 C가 색깔이 다른 경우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똑같죠. O를 칠할 수 있는 거 5가지였죠. 그 다음에 A를 칠할 거예요. 그러면 O랑 색깔이 다른 거 칠해야 되죠. 자, 이것도 색깔 다시 칠해볼게요. O를 칠했어요. 5가지 중에 하나. 그 다음에 A를 칠했어요. 그럼 O랑 색깔이 달라야 되니까 4가지. 그 다음 B는 A랑 O랑 색깔이 달라야 되니까 남은 3가지 중에 하나. 자, 그런데 A랑 C랑 같을 때니까 이거는 같은 색. 그래서 C에 들어갈 건 무조건 한 가지 정해지는 거고, D는 A랑 C는 색깔 같으니까 두 가지. 노란색이랑 주황색 빼고 남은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칠하면 돼요. 그래서 A랑 C랑 같을 때는 경우의 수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만약에 A랑 C랑 달랐다. 그럼 여기까지 똑같죠. 5, 4, 3까지는 똑같아요.
그런데 C는 그럼 A랑도 색깔이 달라야 되니까 이 세 색깔 말고 남은 두 개 중에 하나를 칠해야 되니까 C에 들어갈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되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색깔을 칠했어요. 그 다음에 D는 A, O, C 세 가지 색깔만 다르면 되니까 D에 칠할 수 있는 건 마지막에 두 가지죠. 자, 그러면 자, A랑 C랑 같을 때 자, 얘는 계산하면 180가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여기는 12 곱하기 20이니까 240가지가 되겠죠. A랑 C랑 같을 때, A랑 C랑 다를 때 마지막에 분류해준 다음에는 이 두 가지를 더해준 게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180이랑 240이랑 더한 값, 최종적인 정답은 420이 되겠습니다.